예수님의 삼 년여 공생애 사역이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셨고 가르치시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증거로 귀신을 쫓아내시고 병든 자를 고쳐주셨지요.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참 평화와 안식을 누렸습니다. 우리는 이런 모습을 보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함을 확인합니다. 하지만 아직 이 나라는 완전하지 않습니다. 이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위해 예수님께서 감당하셔야만 하는 사역이 있습니다. 바로 십자가 사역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지만 저주의 상징이라 할 수 있는 십자가에 달리셔야 합니다. 모든 사람의 외면과 멸시를 감당하시면서 십자가에 달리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십자가는 온 인류의 죄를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떠난 인류가 스스로는 자신의 죄를 깨달을 수도 없고 스스로의 능력으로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죄를 단 하나도 해결할 수 없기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만 이 십자가를 지시고 이 십자가에 달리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온 인류의 죄를 감당하십니다. 바로 이것이 십자가의 죽으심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죽으심을 향하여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을 보시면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라고 현재 지금 예수님께서 계신 위치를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한 언덕에서 지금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거리는 한 이 킬로미터에서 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한 시간이면 넉넉히 갈 수 있는 거리에서 예수님은 지금 예루살렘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제자들을 시켜서 나귀를 준비하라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왜 예수님께서 나귀를 준비하라고 말씀하셨을까 고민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제 마음에 가지게 된 답이 있습니다. 예루살렘을 향한 마지막 걸음이다. 예루살렘을 향한 마지막 걸음을 지금 예수님께서 준비하고 계시는 것이죠. 예수님의 지금 예루살렘을 향한 이 걸음은 온 인류의 영원한 왕이 되시고자 하시는 예수님의 마지막 걸음입니다. 이 마지막 걸음은 자신을 내어놓는 걸음이며 자신의 걸음을 사람들의 눈과 마음에 새기는 걸음입니다. 이 걸음을 사람들은 평생 기억하게 될 것입니다. 이 걸음을 통하여 사람들은 왜 예수님이 이 걸음을 걸으셔야 했는지 이후에라도 명확하게 깨닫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목적을 위해 예루살렘을 향한 이 걸음을 준비하십니다.
예수님의 명령으로 제자들은 나귀 새끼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나귀 새끼 위에 자신들의 겉옷을 폅니다. 그리고 이 나귀가 걷는 길 위에 또 자신의 겉옷을 폅니다. 이는 예수님을 향한 존경의 의미를 담는 것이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을 태운 나귀가 감람산 내리막길에 다다르자 제자의 온 무리가 예수님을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삼십팔 절입니다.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이로다. 이렇게 사람들은 예수님을 바라보며 찬송합니다. 이는 시편 백십팔 편의 노래입니다. 명절 때 순례자들이 예루살렘에, 예루살렘 성전을 찾아오는 순례자들을 환영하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에는 이 땅의 왕으로 오신 메시아를 향한 고대함이 묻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자신들이 그토록 고대하며 노래하였던 예수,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시는 자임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노래의 내용을 듣고 있던 바리새인들의 마음이 편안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바로 예수님께 이들을 책망하소서라고 요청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답하십니까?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지르리라 말씀하십니다. 사실 예수님을 찬양하는 이 무리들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명확하게 깨닫고 찬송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온 인류의 죄를 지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는 예수님께 있어서 이들의 찬양은 말씀의 성취이자 예수님의 걸음을 응원하는 천사들의 환호성과 같습니다. 그만큼 지금 예수님의 걸음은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세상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거룩한 걸음이고, 결의에 찬 걸음이고, 사랑의 걸음이고, 눈물의 걸음입니다. 비록 지금은 예수님만이 이 걸음의 진짜 의미를 알고 계시지만 이후 모든 사람이 깨닫게 될 걸음이기에 이 걸음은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사십일 절에 보시면 성을 보고 우셨습니다. 지금 환호하는 이들의 소리가 이후에는 비난의 소리가 될 것이고, 지금 예수님을 향하여 흔드는 저 손들이 이후 예수님을 향한 멸시에 찬 손가락이 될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향하여 열광했지만 여전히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알지 못하는 저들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과 유다의 멸망을 예언하며 눈물 지었던 이사야, 예레미야, 호세아 같은 선지자처럼 예수님의 눈에도 멸망을 앞에 둔 백성들을 향한 안타까움과 탄식이 묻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안타까움의 대상은 오늘 우리를 향하여서도 이어집니다. 왜일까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의 가려진 눈과 우리의 가려진 눈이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들의 눈에 보이는 성전, 눈에 보이는 영광, 눈에 보이는 평화, 이들의 눈에는 이러한 것들만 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찬송하며 맞이하는 이유도 이 땅 이스라엘의 왕으로서의 예수님을 기대합니다. 그런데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내 통장의 잔고, 지금 우리 교회의 성장, 지금 우리나라의 부강함 등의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만 우리가 추구하는 모양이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시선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시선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합니다. 이 땅의 것들은 결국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무너질 것입니다. 실제로 예루살렘 성전은 에이디 칠십 년에 디도 장군에 의해 다 무너졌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때문에 우리가 소망해야 할 나라는 이 땅에 눈에 보이는 이 땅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소망해야만 하는 나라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오늘 우리의 걸음 역시도 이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걸음이 되어야 합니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기쁨의 걸음, 믿음의 걸음, 눈물의 걸음이 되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이 죽으심을 준비하며 걸어가셨던 그 걸음을 닮아서 우리도 그 걸음을 온전히 이해하여 주님께서 이루시고자 하셨던, 완성하시고자 하셨던 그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그 걸음이 오늘 우리의 걸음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걸음이 예수님의 그 걸음을 닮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걸음이 멸망할, 무너질 이 땅에 소망을 두는 걸음이 아니라 주님의 나라를 이해하고 주님의 나라를 완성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겸손한 걸음, 그러한 순종의 걸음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또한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 예루살렘 성전을 보며 우셨습니다. 혹시 우리의 모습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혹시나 혹여나 눈물 지을 일들은 있지 않습니까? 혹여 그러한 부분들이 있다면 우리의 모습을 깨닫게 하시고 주 앞에서 온전히 겸손한 모습이 회복되어 하나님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해달라고 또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하실 때 오늘은 아, 교회를 위해 기도하실 때 우리 성도들 가운데 연약한 지체들이 있다면 함께 기억하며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우리 겨자씨 모임 가운데 믿음이 연약한 자, 육체가 연약하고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는 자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온전한 회복을 베풀어 주시기를 소망하며 그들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개인 기도하시고 평안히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